광주 차일로입니다. 포터2 22년식 디엠텍 올뉴기어봉 스페셜 장착 시용이었습니다. 올뉴기어봉 스페셜이고요. 기어 변속이 편하시도록 순정 높이하고 동일하게 작업해 드렸습니다. 자, 시동을 걸면 세리머니 점등되고요. RGB 타입 LED가 적용됐습니다. 기어 후진시 훅감 기능이고요. 중립, 수동. 자, 이 상태에서 노브 스위치 한 번 누르면 thank you 비상등, 노브 스위치 두 번 하시면 상시 비상등. 자, 좌측은 클락션, 우측은 비상등으로 짧게 누르면 thank you 비상등, 길게 누르고 계시면 상시 비상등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RGB 타입 색상 변환, 후진 기어를 넣고 노브 스위치를 3초간 누르면 깜빡깜빡하면 순차적 점등 기능이고요. 색깔이 천천히 변하죠. 자, 포지션 색상이 계속 변하고, 자, 여기서 한 번 더 누르시면 파킹에서 파란색, 드라이브에서 빨간색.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보시면 파킹에서 빨간색, 드라이브 시 빨간색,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22년식 포터2 디엠텍 올뉴기어봉 스페셜 장착 시용이었습니다.